제가 볼 때는 임영웅 씨 버금가는 음원 깡패가 되지 않을까. 지난번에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
아. 네네.
두 가지를 제가 미리 축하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. 열다섯 살에 일단은 히트곡을 갖게 된 정서주 양을 예, 축하하고 싶고.
바람아 바람아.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느냐, 낯선 바람 바람아. 덧없는 한 세상 답답한 맘을 너는 달래주려나. 세상에 지쳐 울고 싶은 날 나는 바람이 되어 한없이 위로가 되는 당신 곁으로 가서 참아온 눈물을 쏟고 싶구나. 바람 바람 바람아. 루루루루 루루루루 루루루루루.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느냐, 낯선 바람 바람아. 떠나간 세월 내 청춘처럼 너도 떠나가느냐. 마음이 다쳐 울고 싶은 날 나는 바람이 되어 꽃향기 흐드러지는 그 먼 곳으로 가서 참아온 눈물을 쏟고 싶구나. 바람 바람 바람아, 바람 바람 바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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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람아. 덧없는 한 세상 답답한 마음을 너는 달래주려나. 바람 바람 바람아.
오늘 서주 양의 이 바람 바람아 이 무대는 제가 지금까지 봐온 미스트롯 쓰리 무대 중에서 탑이에요. 그러니까 최고의 무대예요.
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느냐, 낯선 바람 바람아. 덧없는 한 세상 답답한 마음을 너는 달래주려나. 세상에 지쳐 울고 싶은 날 나는 바람이 되어 한없이 위로가 되는 당신 곁으로 가서 참아온 눈물을 쏟고 싶구나. 바람 바람 바람아.
루루루루 루루루루 루루루루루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느냐, 낯선 바람 바람아 떠나간 세월 내 청춘처럼 너도 떠나가느냐. 마음이 다쳐 울고 싶은 날 나는 바람이 되어 꽃향기 흐드러지는 그 먼 곳으로 가서 참아온 눈물을 쏟고 싶구나. 바람 바람 바람아 바람 바람 바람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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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람아. 덧없는 한 세상 답답한 마음을 너는 달래주려나. 바람 바람 바람아.
지금 임영웅 씨 얘기를 해서 제가 요때 어느 육십 대 노부부의 이야기를 들었을 때 그 느낌을 또 한번 받은 거예요. 근데 그 노래는 우리가 알고 저도 좋아하는 노래였는데 이 노래는 이제 처음 듣는 노래여가지고 야, 이게 어떻게 이렇게 마음을 움직일 수 있지? 굉장히 신기한 경험을 했는데.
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느냐 낯선 바람 바람아 덧없는 한 세상 답답한 맘을 너는 달래주려나. 세상에 지쳐 울고 싶은 날 나는 바람이 되어 한없이 위로가 되는 당신 곁으로 가서 참아온 눈물을 쏟고 싶구나. 바람 바람 바람아. 루루루루 루루루루 루루루루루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느냐 낯선 바람 바람아 떠나간 세월 내 청춘처럼 너도 떠나가느냐. 마음이 다쳐 울고 싶은 날 나는 바람이 되어 꽃향기 흐드러지는 그 먼 곳으로 가서 참아온 눈물을 쏟고 싶구나. 바람 바람 바람아 바람 바람 바람아 바람아 바람아.
바람아. 덧없는 한 세상 답답한 마음을 너는 달래주려나. 바람 바람 바람아.
솔직히 소리 한 번 안 지르고 감동을 준 거예요.
바람아 바람아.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느냐. 낯선 바람 바람아. 덧없는 한 세상 답답한 마음을 너는 달래주려나. 세상에 지쳐 울고 싶은 날 나는 바람이 되어 한없이 위로가 되는 당신 곁으로 가서 참아온 눈물을 쏟고 싶구나. 바람 바람 바람아. 루루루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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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느냐. 낯선 바람 바람아. 떠나간 세월 내 청춘처럼 너도 떠나가느냐.
마음이 다쳐 울고 싶은 날 나는 바람이 되어 꽃향기 흐드러지는 그 먼 곳으로 가서 참아온 눈물을 쏟고 싶구나. 바람 바람 바람아, 바람 바람 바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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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람아. 덧없는 한 세상 답답한 맘을 너는 달래주려나. 바람 바람 바람아.
일 등이 천삼백칠십삼 점.
미스김.
예, 대단히 높은 점수입니다. 아, 아, 이 기록을 어떻게 깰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십니까?
깰 수 있을까요?
아, 저한테 물어보시나요?
기세야, 기세.
예.
해보자.
예, 예.
하영아, 이제 서주가 깬다.
서주 언니 긴장했다 지금.
예, 예.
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느냐, 낯선 바람 바람아. 덧없는 한 세상 답답한 맘을 너는 달래주려나. 세상에 지쳐 울고 싶은 날 나는 바람이 되어 한없이 위로가 되는 당신 곁으로 가서 참아온 눈물을 쏟고 싶구나. 바람 바람 바람아. 루루루루 루루루루 루루루루루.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느냐. 낯선 바람 바람아. 떠나간 세월 내 청춘처럼 너도 떠나가느냐. 마음이 다쳐 울고 싶은 날 나는 바람이 되어 꽃향기 흐드러지는 그 먼 곳으로 가서 참아온 눈물을 쏟고 싶구나. 바람 바람 바람아. 바람 바람 바람아. 바람아 바람아 바람아. 덧없는 한 세상 답답한 마음을 너는 달래주려나. 바람 바람 바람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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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람아.